글쎄다. 나도 걔 잘 모르겠네. 그냥 걔네가 세 명이 만난 거 아니야?
<laughs> 그 한 놈 불쌍한 거야?
그러니까 오.
너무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어우. 됐냐? 이제 더 이상 굴지 않아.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지.
이 길 아니야, 이 길 아니야, 이 길 아니야.
와, 괜찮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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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좋아. 어, 좋아.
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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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쏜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달린다!
아이고, 씨.
<laughs>
아, 좀. 아, 자꾸 잘못 누르다 너 때문에.
아, 나 짜증나, 이 새끼들.
저 붕대 다섯 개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이런 걸 죽는다고?
이, 참네, 어이가 없어서.
구상 빨리 먹어야 돼. 아, 나도 좀
구상 없어요. 붕대 감아야 돼.
빨리 가봐, 빨리 가봐. 일단 타. 야, 나 피 없어. 안 돼, 우리 이러면 이러면 죽어.
이 길 따라 빨리 가면 돼. 이 길 따라만 가면 돼.
그러니까.
안 돼. 프로젝트 안 돼.
제발, 제발. 아, 여기 차 또 있어. 이 그지 깨비 같은 놈들아.
<laughs> 죽는다. 죽는다.
<laughs>
나 갈래. <laughs> 나 갈래.
이게 뭐야? 너 가, 야, 니도 죽을걸? 아이씨.
이거 동영상 뜨면 재밌겠다.
어, 아, 미치겠네. 아, 뭐 이십 분 동안 뛰고 추가먹으면서 또 죽어.
두 명.
아, 한 명 있네요.
사이드. 사이드 두 명.
두 명, 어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어? 쟤 저 안쪽으로 들어가네요, 한 명. 한 명 저 안쪽으로.
나는 저 바깥쪽이야.
어, 내 원래요.
어, 나 있는데 떨어진다. 하나.
야, 창고 위에 있다. 야, 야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 소프야, 우리 위에 있어. 뒤에, 뒤에, 옆에, 옆에, 옆에. 야, 쟤 주먹을 까. 주먹을 까, 주먹을 까.
아, 내 졌어, 유에프씨. 아.
야, 주먹, 야, 주먹 까, 주먹 까.
와.
<laughs> 와, 나도 유에프씨 했는데 졌어. 아. 씨.
아, 졌어? 야, 우리, 야, 우리 또 뭐, 뭐, 여기, 여기, 여기까지 와.
예.
올라온다.
앞에 왔다, 앞에 왔어요. 어, 바로 오른쪽 문 앞에.
봤냐? 권총샷?
야.
헤드샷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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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분.
내가 너 못 간다.
아이!
문 닫아.
안 돼. 뭐야?
아,
와, 막 거의, 거의 절세였다, 절세.
총이 없어가지고 잡으려고 했는데.
야, 나는 장난 아니었어. 너 지금 내가 뭔 일이 일어난지 몰랐지.
걔도, 걔도, 걔도 웃기겠다, 와.
그러니까 아.
아,
겁나
나와 이 자식들아. 여기 못 올라간다?
거기 안 가죠.
여기 못, 못 올라간다? 자기야? 너에게 그걸 보여주고 싶었어.
딱 나와 하는데 네 명 나온 거 아니에요? 나와 했는데 어 나왔어 하면서 네 명이서 다 쏘고
그치? 오, 이 자식 깜짝이야. 씨, 깜짝이야.
나왔네요.
깜짝이야.
진짜로 나왔네요.
카고 탄티, 카고 탄티, 카고 탄티.
카고탄티. 여기 떨궜어, 떨궜어.
가자고?
네, 가야 돼요, 이제. 애들 슬슬 올 겁니다, 이제.
가자, 가자, 가자. 조준경 남는 사람 없지?
저도 지금 사백 안에 끼고 있어요.
이, 이, 저 입에, 입에 있어요, 입에.
이백? 입에 남아?
아니요, 하나, 하나 있어요, 하나.
우리 버리고 가? 우리 역사형 버리고 가?
뭐야, 너.
아, 나 있어.
아, 아, 저, 어, 있네.
역사형 차 있어.
어, 있어. 있어.
어.
나 있어.
내가 저기다 버기 버리고 왔어.
니가 타고, 버기 타고 오셨네.
이거 버려요, 이거. 그냥. 우리 간다. 어우, 여기 잘 가야 되잖아, 여기.
바다로 뛰어들어?
잘못 가면 황철길인데, 여기.
저 디귿, 좀 전에 지나간 디귿자 집도 잘 나온대.
그러니까요. 근데 저희 패스하려고요, 그냥. 오, 오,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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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왜 이래.
기다려! 나- 나오지 마, 나오지 마!
오, 어,
야, 돌려! 그렇지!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아, 이 실력, 변인 실력.
이거 유튜브 가게.
교회 쪽에서 형 쪽 가고 있어. 형 쪽 가고 있어.
노다?
어. 형이랑 그 역사형 쪽으로 가고 있어.
이쪽에 한 명 있거든.
저거 역사님 발자국인데?
눈이 없어갖고, 이거. 어? 이 앞에 하나 있어요.
오, 형, team kill, team kill, team kill. Team kill.
뭐냐? 어, 왜 지도, 아, 지- 뭔데?
오, 형, 팀, 팀 킬 당했어, 팀 킬 당했어, 팀 킬 당했어.
왜 안 보여?
팀 킬 당했어. <laughs>
아씨.
팀 킬 했어.
아니, 뭘 눌렀더니, 이게 머리에 그 이름이 안 나와, 지금.
예.
뭘 눌렀지? 큰일이네?